항상 이 관계를 맺다 보면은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죠? 바로 이 관계에 부딪힘이 생기는 거죠. 이 부딪힘. 어떠한 관계든 간에 항상 부딪힘이 있어요. 왜 부딪힘이 있을까요? 간단한 거죠. 서로 다, 살아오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관계라는 건요, 먼저 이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과 나하고는 아주 잘 지내고 있지만 저 사람이 살아온 환경과 내가 살아오는 삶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서로 인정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틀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정죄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사람하고의 사람하고만 관계를 맺고 살 수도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관계를 맺으려고 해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이제 교회로 갖고 와봅시다. 교회를 갖고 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크리스천들 사이에서도 그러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나와 함께 잘 맞아. 나와 함께 공통적인 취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공통적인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함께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으면서 함께 와, 나하고 너무 잘 맞는 사람이 왔어 하면서 자기들만의 바리게이트를 만들지만 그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서로 간에 알지 못한 관계들이 드러나고 모습이 드러나면 부딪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있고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들을 갖춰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것이 뭐냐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이웃. 이웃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일까요? 바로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옆에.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요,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위에 이웃이 있는지 아니면 아무도 없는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이웃이기 때문에 친한 친구, 그리고 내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웃은 그런 이웃이 아니에요. 사랑을 받아야 할 만한 가치는 모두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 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나하고 관계성을 띠고 있지 않지만은 내 눈에 보여지고 함께 나눌 만한 무언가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들 모두가 다 이웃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적대감을 가지고 있고 나에게 원수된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해야 된다. 우리 이렇게 생각하죠. 어떻게 죄 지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게 칼을 들이대고 내 삶을 망치려고 하는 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런 사람들까지도 내가 사랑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은요, 조건이 없어요.
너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니? 내가 너를 어떻게 사랑하겠니? 너가 어떻게 나를 팔아먹었는데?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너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이러면서 조건부로 사랑하지 않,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합니다. 여러분의 이웃을 위해서 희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관계를 맺고 계시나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드러나고 계십니까? 잊지 마십시오. 관계는 내가 희생되어지는 게 먼저예요. 관계는 남의 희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희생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오. 누가 희생되어야 된다? 내가 희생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할까요? 원치 않을까요? 원치 않습니다. 세상은 자꾸 우리에게 쓸데없는 것들을 줘요. 자꾸 자꾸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너 교회 가지 마. 너 예수 믿지 마. 너 그거 뭐하는 짓이야. 왜 교회를 가지고 와가지고 회사에, 회사에서 왜 일해? 자꾸 이런 얘기를 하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일컬음을 받기 시작했다면 고난이 따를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는 고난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 고난의 시간 가운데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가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십시오. 우리는 넘어질 수는 있지만 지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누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함께 계십니다.